네, 오서코리아와 함께하는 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오서코리아 홍보대사 활동하고 계시는 세 분이 함께해 주셨고요. 저는 어, 삼성 창원병원의 신경과 김지영 교수입니다.
귀금속 기능장 최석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휠체어 펜싱 선수 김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애인 역도선수 전나라수입니다.
지금 모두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뭐 지금 어떤 그 일을 하고 계신지 좀.
본업은 귀금속 세공을 하고 있고 생활체육으로 수영하고 사이클, 스키 활동을 하고.
저는 장애인 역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휠체어 펜싱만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되게 운동을 다 열심히 전문적으로 좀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그럼 장애를 지금 그렇게 가지게 된 어떤 시기나 어떤 계기 같은 게 조금씩 다 다를 것 같은데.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괴사가 일어나서 절단을 밑에를 했다가 이게 사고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지병으로 해서 이렇게 장애가 생겼어요.
음, 네.
전 열여섯 살 때 교통사고로 병원에 가게 됐는데 처음에는 일 년 반 정도 병원 생활을 하고 부러진 뼈 사이에 염증 때문에 마지막에 절단을 하게 됐어요.
음, 제가 어렸을 때도 그 무릎은 살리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돼서 한 번 더 절단을 했었. 저도 두 번 수술하고 피부가 엉망이 돼서 저도 이 피부 이식 여러 번 좀 했었죠. 그래서 한 여섯 번 정도 했나? 토탈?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저도 입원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현대중공업 산하하청에서 용접사로 일하다가 이제 위에서 판넬이 좀 두꺼운 철판이 떨어져가지고 절단됐는데 이제,
아, 그러면 이게 압착돼서
이제 안전고리를 해서 다행이지 안 했으면 더 크게 다쳤어요.
그 좀 세 분 다 그 장애를 입게 되면서 이제 정신적으로 되게 힘드셨던 부분도 있었을 텐데, 그런 어떤 장애를 입게 되었을 때 본인이 어, 가졌던 마음, 어, 극복하게 되는 그런 과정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저는 아버님은 이제 경제적인 책임을 지셔야 하기 때문에 또 어머니가 그 대신 이제 집에서 저를 케어해 주셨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해주는 거는 어머님, 어머님이 많이 신경 써주고.
그래서 선배님은 뭐 특히 또 약간 성장하는 초, 초입이라 되게 힘, 그 마음이 힘드셨을 텐데 어떤 식으로 잘 넘기실 수 있으셨는지.
병원 생활을 일 년 육 개월, 일 년 반 정도 네, 하면서 이제 부모님하고 동생, 언니, 오빠한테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아, 이거 오래 하셨네요.
병원 생활하면서도 이거는 뭐 절단하는 거지만 뭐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다. 새로 할 수 있다. 이런 말도 많이 들었고, 저는 이제 병원 생활보다 집에 나와서 퇴원을 하고 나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진짜 다름을 막 진짜 어, 맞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집 밖에도 안 나가려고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많이 불러내줬어요.
음, 맞닥뜨려야 되니까.
휠체어 밀어주면서 밖에 나가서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극복이 많이 되고, 근데 이제 저는 극복이 아니고 점점 익숙해지는.
그쵸. 예. 장애라는 건 결국 익숙해지면 그냥 그게 당연한 게 되니까. 어, 부모님들도 막 어떤 식으로 이렇게 대해주시던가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잘해주려고 해도 안 되고, 뭐 너- 너무 이게 신경을 안 쓰기도 그렇고 참 난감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커서 들었던 얘기들은 어, 저 때문에 제 동생들은 부모님한테 관심과 사랑을 많이 못 받은 거죠.
음, 예.
중일, 중이였는데 저는 중삼이었고 약간 그 소리에도 충격을 많이 받고, 아, 엄마하고 아빠한테 의지를 좀 덜 해야겠다.
음,
어, 나 혼자서 다 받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었어요.
전나라수님은
저는 수술하고 나와서 해병대 군가를 많이 들어가지고 군가 들으면은 이렇게 지금도 에너지가 난다 그래야 되나? 군가는 항상 아침에 퇴근할 때 항상 듣는 편이에요.
전나라수님은 특히나 어머니하고도 잘 지내시는 것 같고 가족들의 관계가 되게 돈독한 것 같은데,
병원 생활을 거의 일 년 육 개월인가? 그 이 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는 자식이 안쓰러우니까 뭐라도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그럴 텐데 언젠가는 엄-, 부모님이랑 헤어져야 되고 언젠가는 떨어져야 되는데 그 계속 의지한다 그러면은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혼자 한 삼 년 정도 살다가 잠깐 집에 들어와 있는데 이제 아직도 나는 그 생각하면 아직도 울먹, 울먹거려요. 어머니가 태어날 때는 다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리가 없네. 그 소리에 아직도 저는 그래서 어머님이랑 주말에는 같이 주말에 잘 보내려고 편한 편이에요.
지금까지 가족 얘기를 했는데 특별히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가족들한테도 뭐 특별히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씩 해주시겠습니까?
그냥 미안하고 죄송한 것 같아요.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어, 엄마, 아빠 <laughs> 고마워, 사랑해.
어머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버님 고생하셨습니다. 집사람도 나 만나서 많이 도와주고 딸들 지금 많이 챙겨줘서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거의 뭐 모범 답안을 잘. <laughs> 지금 이제 각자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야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경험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꾸준히 제가 한 삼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거기서 뭔가를 일궈야겠다 해서 기능대회에서 일 등도 해보고 또 기능장 그런 자격증들을 많이 좀 준비해 놓고 있고, 운동은 기본적으로 선수생활 많이 해봤고 살이 좀 찌다 보니까 운동에는 꾸준히 하는 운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희열을 느꼈던 게 이 오서의 플렉스런이라는 제품을 받아서 처음으로 뛰어봤을 때 깽깽이 발로 뛰는 것이 아니라 진짜 두 발로 숨이 차도록 뛰어본 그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펜싱을 원래 지금 전문적으로 선수 생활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펜싱은 뭐 이렇게 어떤 훈련이나 뭐 그런 거 할 때 어려운 점은 없는지?
어, 절단 장애는 우선 이제 한가, 저는 이제 없으니까 다른 뭐 기타 장애에 비해서는 힘이 조금 하체 힘이 딸린다는 거 말고는 많이 부족한 건 없어요.
좀 휠체어 탄 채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휠체어를 걸어두고 그 거리 안에서만 하기 때문에
음, 간격을 그러니까 그렇게 잴 필요는 없는 거네요.
이제 칼 잡고 이제 저희 여기에 맞춰서 여기나 여기에 맞춰서 거리를 재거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상체를 더 많이,
아, 아, 상체에 대한 어떤 조절로 이게 대회를 경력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laughs> 한번.
저는 그 어, 열여덟 살 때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또 사춘기였고 내가 이 장애인 틈에서 왜 운동을 해야 되는, 내가 장애를 입은 것도 속상한데 이 틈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너무 없으니까 근데 체전만 나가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체전을 나갔는데 제가 승부욕이 있는지 몰랐던 거죠.
예, 메달도 좀 따셨다고.
어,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언니들을 이기는 게 목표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국가대표가 돼가지고 네, 아시안게임 은메달 따고
어, 최근에 또 이 서민이 같은 경우는 또 요즘 셀럽들하고 예, 좀 사진도 찍으시고 좋은 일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그거 한번 소개 좀.
그 한혜진 배우님하고 소냐 뮤지컬 배우님하고 플러스 모델님들하고 저하고 이제 소수자들을 대표해서 화보를 촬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저한테는 잊지 못할 경험이 됐죠.
음, 음, 그렇구나. 전나라 손님은 지금 역도 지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예.
역도 한 지는 얼마 안, 안 됐고 원래는 치료사 선생님들이랑 마라톤을 했었어요. 러닝 마라톤 하다가 저보고 이제 누가 이제 체격 보고 역도 할 생각 없냐 그러길래 그 역도를 하러 갔는데 이제 지금 재밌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 역도는 그러니까 장애인 지금 역, 아, 누워서 벤치프레스로 드는 거예요?
누워서 예 벤치프레스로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이 운동 하시면서 또 메달도 따셨다고.
그 작년에 동메달 두 개, 예.
다 메달리스트. <laughs> 예, 대단하십니다. 음, 여태까지 지금 어, 이런 얘기를 들어봤고 지금 우리들이 살아온 어떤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일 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좀 이따 이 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